전기 회로에서 나오는 조화평균. 앞 동영상에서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이 언제 사용되는지 설명을 해줬고, 이번에는 조화평균의 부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전기 회로에서 조화평균이 나옵니다. 자, 저항 또는 저항기. 저항기를 병렬 연결할 때 합성 전기저항이 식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축전기를 직렬로 연결할 때, 합성 전기 용량이 이렇게 됩니다. 코일, 유도자를 병렬 연결할 때 이 두 코일 사이에 상호 유도가 없다고 가정을 하면 합성 인덕턴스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용수철, 스프링을 직렬 연결할 때 각각의 용수철 상수가 주어졌을 때 합성 용수철 상수는 이렇게 돼요. Resistor, resistance, capacitor, capacitance, inductor, inductance, 뭐 이런 관계에 있는데 이게 식이 다 똑같죠? 식이 다 똑같아요. 반대되는 상황, 반대라는 말은 병렬이 아닌 직렬은 그냥 더하면 돼요. 직렬이 아닌 병렬은 그냥 더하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상호 유도가 없을 때는 병렬이 아닌 직렬은 그냥 더하면 됩니다. 용수철도 마찬가지예요. 직렬이 아닌 병렬은 그냥 단순히 더하면 돼요. 그때는 평균이 산술평균으로 나오고, 이렇게 역수의 합을 구해야 하는 상황, 이 식이 나왔을 때는 평균이 조화평균이 됩니다. 어차피 식은 4개는 다 똑같고 설명도 4개가 다 똑같기 때문에 요 하나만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하나만 가지고. 자, 제가 원하는 상황은 이런 상황인 거죠. 여기에다가 똑같은 저항을 넣어요. 똑같은 저항 두 개를 넣어서 소문자 R이라고 쓸게요. 똑같은 저항 두 개를 넣어서 야랑 같은 효과를 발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합성 전기용량은, 합성 저항은 얼마가 돼야 하냐라는 문제죠. 한번 구체적인 숫자로 넣어야 하나? 여기가 40옴이고 여기가 65옴일 때 똑같은 저항 두 개를 넣어서 이거랑 똑같은 효과를 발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얼마가 돼야 하냐라고 물어보면 언뜻 생각하기에는 두 개가 이렇게 넣어서 똑같다고? 아, 그럼 평균 넣으면 되겠네. 50옴 넣으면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조화 평균이 돼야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것의 합성 저항이 요거 나오죠. 요것의 합성 저항이 야랑 야랑 같은 문자 쓰면 안 되는데, 요것의 합성 저항이 이거 나와요.
요거 합성저항이 이거 나오고, 그리고 소문자 L로 쓸게요. 그리고 이 두 개의 합성저항은 당연히 이거 나와요. 그러면 야랑 야랑 값이 같아야 하잖아요. 야랑 야랑 값이 같아야 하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랑 값이 같아야 합니다. 양변의 역수를 잡으면 이렇게 되고요. 양변의 역수를 잡으면 이렇게 되고, 양변에 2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나오냐면 조화평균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항을 연결할 때 야랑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도록 하려면 조화평균이 돼야 돼요. 뭐 계산해보면 48옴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기하게도 흥미롭게도 48옴 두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병렬로 연결했을 때 이 전체 합성 저항의 효과와 40옴과 60옴 두 개를 연결했을 때 전체 합성 저항의 효과가 신기하게도 똑같습니다. 이거는 두 개뿐만 아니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연결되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전기 회로에서의 평균은 산술 평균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전기 저항의 직렬 연결이다 그러면 산술 평균으로 나와요. 근데 조화 평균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병렬 연결이면 조화 평균입니다. 여기 적어놓은 이 네 개의 상황이 조화 평균이 평균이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도 있다는 걸 알면 뭐 직접적으로 삶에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뭔지는 잘 몰라도 조화 평균도 이렇게 사용되는구나 정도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어요. 마칠게요.